켄코아에어로스페이스, 자, 이제 K방산의 핵심 종목으로 이제 드론까지 장악하게 됩니다. 켄코아에어로스페이스 올해 미친 급등이 가능한 종목인데요. 자, 오늘 본격적인 출발을 알리게 됐죠. 자, 켄코아 주가 전망과 목표가 대응까지 설명드리도록 할 테니까요. 절대 놓치지 마시고 켄코아 핵심 전략 브리핑 출발합니다. 자, 시장의 약세인 가운데 K방산 관련 종목들 금일 전반적 급등세가 나오고 있습니다. 특히나 한화에어로스페이스 십오 퍼센트 급등이 나오고 있고요. 대부분의 방산 관련 종목들이 강세권에 나서고 있는데요. 자, 미국에 이어서 이제 유럽 쪽 방위비 증액에 대한 발표가 나오게 되면서 K방산, 자, 엄청난 호황을 맞이하고 있습니다. 자, 그중에 중소형주 쪽에 향후 급등세가 나올 수 있는 종목들 보고 있는데요. 자, 여러분들 켄코아에어로스페이스 정말 이 종목 집중하셔야 됩니다. 향후 앞으로도 굉장히 중요해요. 자, 켄코아에어로스페이스 금일도 급등권이 나오고 있는 가운데, 자, 이제 출발하는 종목으로 켄코아 에어로스페이스의 급등 배경에 대해서 잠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기사를 통해서 보도록 할 건데요. 자, 강력한 군사용 드론. 자, 군사용이에요. 방산이에요, 방산. 자, 드론입니다. 요번엔 드론. 양산 기대, 항공기 대규모 계약 임박했다. 자, 켄코아 에어로스페이스는 대표적으로 우주항공 종목이기도 하죠. 테슬라의 스페이스X에 공급을 하고 있기도 하고요. 전세계 글로벌 항공기 규모를 하고 있는데요. 자, 이번에는 드론이에요, 드론. 자, 전 세계는 이제 무기 드론에 대한 중요성 부각이 확실히 되고 있고요. 자, 지금 트럼프 정부 국방개혁 일 호로 전투기를 대체한 무기 드론. 자, 러시아 우크라이나에서 보셨죠? 보셨죠? 자, 드론이 전쟁을 지배하는 겁니다. 자, 아시아 최대 규모 드론 관련 전시회 이천이십오 드론쇼 코리아에서 자, 군용 드론을 공개했어요. 이번에는 군용 드론을 공개했어요. 자, 스물네 발의 폭탄 장착하고 사십 분간 비행할 수 있는 폭탄 투하 드론과 공격과 방어 목적으로 만들어진 소총 드론까지 선보이고 있다는 거. 완전히 무기 드론이죠. 자, 우크라이나 전쟁에서 군사용 드론 중요성 커졌죠. 자, 미국 국방부 군사용 드론 도입하고 있고요. 자, 유럽 시장에서 방위산업 관련주 급등한 영향. 자, K방산 대표주로 나설 수 있다는 내용입니다. 자, 항공기에 들어가는 랜딩 기어 안정하는 시스템 기총 드론에 적용했다. 자, 기존의 단점 보완하는 기총 드론 선보였다. 자, 그러니까 날라가 비행을 하게 되면서 총을 쏘는 드론이 나왔다는 얘기예요. 자, 공장을 확대하며 드론과 유에이엠 파운드리 사업 추진하고 있다. 선보인 기체는 단순 시제품이 아닌 즉시 운용이 가능한 비행체다. 자, 이제 매출이 바로 가, 발생을 한다는 거예요. 자, 공사 중인 사업장 완공되면 수주 물량 생산할 계획이며 매출과 수익성 개선된다. 자, 네 대 완제기 유에이엠 도심항공 모빌리티죠. 공급한 실적을 바탕으로 한국항공우주, 대한항공 쪽 무인기, 군에 들어간 기체 공급하기 시작했다. 실적 바탕으로 기체 개발을 진행하고 있다.
자, 신규 확장한 부분, 부분은 드론뿐만 아니라 오이엠사로부터 대규모 계약을 저희가 계약 직전에 있는 부분들이 많다. 자, 실적이 엄청나게 늘어나고요. 이제 대표적으로 K방산의 중소형주, 주도주 역할을 한다는 얘기입니다. 향후 엄청난 급등이 예고되어 있는 가운데, 자, 켄코아 에어로스페이스의 주가 전망, 목표가, 대응까지 살펴보도록 할 테니까요. 자, 절대 놓치지 마시고요. 켄코아에어로스페이스, 자, K방산 중소형주의 대장주로 나설 수 있습니다. 자, 본격적으로 전략을 가기 전에요. 자, 좋아요 한번 부탁드리고요. 자, 귀찮아하지 마세요. 이 초면 됩니다. 자, 구독은 필수예요. 구독하셔야 큰돈 벌 수 있습니다. 자, 켄코아 전략 본격적으로 출발합니다. 자, 두 번째 드린 종목은 여덟 시 삼십육 분. 자, 종목은 알에프 시스템즈인데요. 자, K방산의 중소형주의 핵심 부품을 담당하고 있죠. 알에프 시스템. 자, 오늘은 장 초반에 장전에 K방산에 집중을 했습니다. 자, 사 퍼센트대 출발해서 장중 이십칠 퍼센트 상한가 가까운 시세를 내고 있고요. 지금도 이십 퍼센트대 강세권이 나오고 있습니다. 자, 이만큼 K방산 핵심 종목들 굉장히 중요하다는 거, 시장의 대안으로 떠오른 종목, 최고의 종목을 드리고 있고요. 자, 세 번째 드린 종목은 휴스틸이에요. 여덟 시 삼십칠 분에 장전에 사인을 드렸는데요. 자, 근래 들어서 트럼프의 관세 정책으로 인해서 미국 내 생산을 하는 종목들 주목을 받기 시작하게 됩니다. 자, 오늘도 급등 출발했고요. 급등 출발 아니고 마이너스권 출발했는데요. 자, 십구 퍼센트까지 급등이 나오는 단기 급등 수익을 안겨드렸습니다. 자, 이렇게 보시게 되면 시장 상황에 딱 맞는 어떤 종목이 올라야 되는지 여러분들, 자, K방산, K조선 중요하다고 말씀드렸죠. 그리고 관세가 중요하다. 관세 정책 종목들. 자, 시장 상황에 딱 맞는 재료를 갖고 있는 종목들. 자, 이렇게 재료까지 안내를 해드리고요. 그리고 장전에 여유 있게 해서 할 수 있도록 장전 매수 사인까지 드리게 되면서 리딩까지 해드린다는 점. 자, 여러분들, 자, 제가 언제까지 할지는 모르겠지만 여러분들 원금 회복 그리고 큰 돈 한번 벌어보시라고 백 퍼센트 무료로, 유료 아니에요. 돈 드는 거 아닙니다. 무료로 안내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자, 입장 방법은 간단한데요. 자, 오 초면 돼요. 댓글 아래 보시게 되면 입장 주소가 보이실 겁니다. 한번 보세요. 자, 여기 보시게 되면 클릭을 하시면 되는데요. 다 오 초면 됩니다. 자, 금요일 말씀드렸죠? 좀 여유 있게 들어오시라고. 자, 오백 명 한정 좀 많이 풀어드렸어요. 자, 오백 명 한정으로 열어드리고 있으니까요. 서둘러 모든 분들 입장을 해 두시고요. 자, 그리고 강력한 서비스가 있죠. 자, 저기 위에 보시면 히든 종목 하나가 있는데요. 상단 고정된 메시지가 있습니다. 자, 여기 보시게 되면 삼백 퍼센트라고 써있죠. 자, 삼백 퍼센트 급등 예상 종목. 자, 종목명은 여기 보시게 되면 좀 늘리시게 되면 보이게 되는데요. 자, 들어오셔서 살짝 옆으로 늘리면 종목이 써 있습니다. 자, 이거 삼백 퍼센트 종목 이거 절대 놓치면 안 돼요. 제가 야심차게 준비했습니다. 정말 정말 철저히 타이밍 보고 갈만한 타이밍에 제이의 하이젠 알앤엠으로 자, 자, 야심차게 올려드린 거니까 자, 이거 하나만 제대로 매수해도 올 한 해 농사 끝날 수 있어요. 여러분들 이거 확인하러 들어오셔도 절대 엄청 큽니다. 자, 모든 분들 입장 서둘러 주시고요. 좋아요 한번 부탁드리고요. 구독은 필수로 부탁드립니다. 제 실시간 영상 보셔야겠죠? 자, 입장은 자유롭게 진행하십니다. 대신 요 삼백 퍼센트짜리 종목은 절대 놓치지 마세요. 놓치면 땅치고 후회합니다. 입장 서둘러 놓으시고요. 딱 대기해 놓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내일부터 사인 대기하세요. 아. 자, 차트를 보면서 설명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당시에 제가 백 퍼센트 무료 소통방에서 한번 영상을 미리 올려드리고요. 그리고 거의 상한가 가까운 시세를 한번 뽑아드린 적이 있습니다. 자, 이때는 트럼프 정부가 들어서게 되면서 본격적인 국방개혁 정책으로, 그리고 우주항공산업, 트럼프가 우주항공의 화성에 성조기를 꽂겠다라고 연설을 한번 했죠. 그 이후로 스페이스X와 협력 기대감, 공급 기대감에 우주항공 핵심 종목으로 한번 급등권이 세게 한번 나왔었는데요. 자, 단타가 나오고 요번에 밀렸습니다. 자, 밀리더니 그러면 이제 K방산 종목으로 본격적으로 급등이 나오고 있어요. 자, 지금 보시게 되면 장중 십팔 퍼센트 고점을 찍었고요. 십사 퍼센트대 급등권이 나오고 있는 상황인데 이제 출발에 불과합니다. 자, 켄코아 내일 당장이라도 사셔야 돼요. 오늘 못 사신 분은 상관없어요. 자, 만 사천 원 전후 만 오천 원 이하 매수는 여유 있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자, 목표가 예전 영상에도 설명을 드렸죠. K방산과 우주항공 두 날개를 달고 비상을 하는 겁니다. 자, 그렇다 보면 지금 시가총액 이천억 수준으로 본다고 하면 사천억에서 육천억 정도 형성을 할 수 있는 모멘텀을 가지게 되겠죠. 자, 목표가 기본 삼만 원, 그리고 향후 오만 원까지도 갈 수 있는 K방산 우주항공의 최고 핵심 종목이라고 볼 수 있겠어요. 자, 백 퍼센트 따블 건 물론이고요. 자, 이백 퍼센트 이상까지도 가능한 종목으로 올 한 해 정말 집중을 하셔야 됩니다. 여러분들 절대 놓치면 안 돼요. 자, 이렇게 구체적으로 설명드리고 목표가까지 제시를 해드리는데 놓치면 안 되시겠죠? 자, 백 퍼센트 무료예요. 여러분들 유료 아닙니다. 돈 받는 거 아니에요. 댓글 아래 보시게 되면 입장하는 주소가 있어요. 오 초면 입장이 가능합니다. 클릭만 하시면 돼요. 자, 여기 들어오시게 되면 켄코아에어로스페이스 신규 타점까지 사인을 드릴 거고요. 급등하게 되면 목표가까지 끌고 가는 리딩까지 해드립니다. 자, 귀찮아서 입장 안 하시나요? 아니면 의심돼서 입장 안 하시나요? 돈 받는 거 아니라고 말씀드려서요. 자, 수천 명의 분들이 이 방 안에서 리딩과 사인을 받고 계십니다. 자, 소통방 입장은 자유예요, 자유. 강요도 안 합니다. 들어오기 싫으면 들어오지 마세요. 자, 자유롭게 입장하시는데 아마 많은 분들, 시청자분들, 엄청난 분들이 대기하고 계신 방, 요번에는 제한을 살짝 풀어서 여유, 여유롭게 오백 명 한정으로 풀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입장하시면 됩니다.
자, 좋아요 한번 부탁드리고요. 구독은 필수라는 거 절대 놓치지 마시고요. 입장방은 딱 입장하셔서 사인만 딱 대기하시면 됩니다. 여러분 고민하실 거 없어요. 제가 다 알아서 리딩 해드립니다. 자, 백 퍼센트 무료 소통방 입장 안 하신 분들 마지막까지 입장하시고요. 금일 긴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저는 또 내일 대박 종목 갖고 와서 여러분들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